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선생님 목소리 알겠죠? 2학기 때 창체 독서 시간을 맡았는데 선생님은 앞으로 창체 독서 시간에 선생님이 너희들이 읽었으면 하는 책을 내가 직접 한 권이면 한 권, 한 편이면 한 편 읽어줘 볼까 합니다. TV에 나오던 여러 사람들이 토론해서 뭐 예를 들면 요새는 이제 그 설씨 성을 가진 그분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책 읽어주는 남자도 있고 뭐 독서 토론도 있고 그런데 물론 그런 것도 좋지만 뭐 TV 보면 되고 언젠가 언제든지 유튜브 찾아보면 되겠지만 사실 학교서라면은 니들이 가지고 있는 책, 또 학교에서 제공하는 책을 읽는 시간으로 꾸며질 텐데 집에 있는 동안, 학교에 오지 못하는 동안은 선생님이 책을 한 권을 선택해서 읽어줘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읽어주고 싶은 책은 많이 있는데 선생님이 젊었을 때, 물론 지금도 젊지만 젊었을 때 많이 좋아했던 책이 있어요. 그 책은 이제 광장이라는 최인훈의 작품입니다. 근데 그 책, 또 회색인이라는 책도 있어요. 최인훈이라는 분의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아야 된다면 나는 그분이라고 생각했던 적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애석하게 그러지 못했고 그 이후로 뭐 수십 년이 흘러서 오늘날까지 와서 물론 너희들한테 광장을 읽혀주고 싶어. 그리고 회색인도 읽혀주고 싶은데 시대적인 배경이라든지 또 그 책 작품의 길이랄지 하는 것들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건 이제 일단 다음 언젠가의 기회로 넘기고 오늘은 안도현의 연어로 결정을 했어요. 읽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것은 이제 마침 우리가 국어 시간에 요즘에 놀부전 동화잖아. 동화를 배우면서 선생님이 성인 동화라는 얘기도 했었어요. 성인 동화, 대표적인 이제 어린 왕자인데 우리나라의 어린 왕자와 같은 성인 동화가 있다면 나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연어를 꼽아요. 그래서 연어를 제가 좀 재밌게라기보다는 좀 느낌이 살아나게끔 한번 읽어줘 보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너희들하고 공유하고 있는 이 화면이 연어라는 책의 이미지입니다. 선생님도 이 책을 갖고 있고요. 굉장히 오래된 책입니다. 나한테는 굉장히 오래된, 너희들한테는, 나한테는 뭐, 이 책은 아마 2000년 초반인가 언제 나왔는데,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책은 1996년에 발행된 책이에요. 이 책, 연어라는 책이 아마 90년대 너희들이 태어나기 한 20년, 10년쯤 전에 나온 책인데 고전이네요. 그죠? 이 사람이 죽기까지 아무런 나쁜 짓도 하지 않아서 훌륭한 사람이길 빌면서 안도현의 연어를 한번 읽을 테니까 혹시 내가 읽는 걸 그냥 들어도 되지만 집에 있으면 펼쳐서 같이 읽어보고, 이 사람 역시 선생님과 동시대를 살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혹시 이 소리 들리나요? ASMR 책 넘기는 선생님이 이제 연어책을 좀 들고 있어요. 화면에 나를 찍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래도 아직은 사람이 낡은 외투처럼 너덜너덜해져서 이제는 갖다 버려야 할, 그러나 버리지 못하고 한 번 더 가져보고 싶은 희망이 이 세상 곳곳에 있어. 그리하여 그게 살아갈 이유라고 믿는 이에게 바친다. 연어의 첫 장을 넘기면 이런 말이 써 있고, 이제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연어라는 말 속에 강물 냄새가 난다. 나는 이렇게 시작하는 짧은 글 한 편을 낚시 전문 잡지에 기고한 적이 있다. 남대천을 비롯한 우리나라 하천의 연어 회귀율이 매우 낮기 때문에 낚시꾼들이 앞장서서 연어 보호 운동이라도 펼쳐보자는 글이다. 그 잡지가 서점에 깔리기 시작하면서 나는 예기치 않은 독자들의 항의 전화를 몇 통 받아야 했다. 처음 내게 전화를 한 사람은 환경운동가라고 자신을 먼저 밝혔다. 그는 자연 생태계를 파괴하는 인간들의 이기심이 무엇보다 문제라고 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목소리는 다분히 격정적이었으나 그가 보기 드물게 진지한 사람이어서 나는 겸허하게 이야기를 경청했다. 그런데 그는 갑자기 연어 낚시를 즐기기 위하여라는 내 글의 제목을 트집 잡는 것이었다. 심지어 그는 나를 인간 쓰레기 같은 놈이라고 단정하면서 일방적으로 전화를 뚝 끊어버렸다. 기가 막히는 노릇이었다. 아마 그는 화장실에 쭈그리고 앉아 내 글이 실린 잡지 목차만 훑어보지 않았나 싶다. 내 글 전체를 읽지 않고 어떻게 제목만 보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것인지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도대체 사람들이란 성급하기 짝이 없는 존재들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어떤 사람은 위에 쓴 첫 문장에 문제가 있다고 전화를 걸어왔다. 그는 연어한테서 강물 냄새가 난다는 표현은 엉터리라고 했다. 연어가 강에서 보내는 시간은 바다에서 보내는 시간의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므로 생태학적 사실과 다른 표현이라는 것이다. 당연히 연어라는 말 속에는 바다 냄새가 난다라고 써야 옳다는 것이다. 그의 말은 꽤 그럴듯했지만 내가 보기에 그는 상상력이 부족한 사람이었다. 대개 그런 사람들은 중요한 것은 끝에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 무슨 일이든지 끝까지 생각해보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 연어라는 말 속에는 강물 냄새가 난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시작하는 글을 다시 한번 쓰고 싶었다. 독자들의 쓸데없는 오해를 피하기 위해 제목도 미리 단순하게 연어라고 붙여두었다. 나는 연어를 완전하게 이해하고 싶어 백과사전과 어류도감을 먼저 뒤지기 시작했다. 연어는 매년 단풍이 곱게 물드는 9월에서 11월 사이 강을 거슬러 오르는 모천 회귀성 어류의 하나라는 것. 자갈이 깔리고 물살이 약간 있는 여울에 직경 1m, 깊이 50cm 안팎의 산란터를 만들어 앵두빛 알을 낳는다는 것. 그 알의 숫자가 대략 2,000개에서 3,000개쯤 된다는 것. 자갈 틈에서 수정된 연어가 부화되기까지는 2개월 가까운 시간이 걸린다는 것. 그때 물의 온도는 섭씨 7, 8도 정도가 적당하다는 것. 나는 연어에 대해 많은 것을 알아냈지만 단 한 줄의 글도 쓸 수가 없었다. 상상력을 불러일으키지 않는 지식이란 참으로 허망한 것이다. 그러다가 나는 우연하게 한 장의 사진을 보게 되었다. 그것은 거대한 보잉 747 여객기가 물속에 잠겨있는 좀 슬픈 사진이다. 사진 속에는 구름을 헤치며 하늘을 날아야 할 여객기가 눈부신 은빛 동체를 물속에 담근 채 숨을 죽이고 있었다. 갑작스런 사고 때문에 여객기는 바다에 불시착했을 것이고 그리고 물속으로 가라앉은 게 틀림없었다. 물속의 여객기는 그 슬프고도 장엄한 육체로 나에게 무슨 말을 건네오는 것 같았다. 나는 뭔가 대답을 해주어야 할 것 같아서 좀 더 자세하게 사진을 들여다보지 않을 수 없었다. 아, 그런데 그것은 추락한 비행기가 아니라 강물을 힘차게 거슬러 오르는 연어의 무리였다. 연어떼. 수백 마리의 연어가 하나의 편대를 이루어 알을 낳기 위해 상류로 상류로 진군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카메라로 그 사진을 찍은 사람이 이 세상에서 제일 부러웠다. 그는 살아 퍼덕거리는 연어를 직접 눈으로 보았을 것이다. 아마 그는 잠수복을 입고 물속으로 들어가 연어를 옆에서 촬영해보고 싶었는지도 모른다. 나라도 그랬을 것이다.
그러나 물속에 사는 연어는 땅 위에 사는 인간들을 두려워한다. 인간은 물고기를 옆에서 보려고 하지 않고 위에서 내려다보니까. 연어를 위에서 내려다본다는 것. 그것은 연어를 위해서 불행한 일이다. 연어를 위해서 내려다보는 사람들의 눈은 틀림없이 물수리나 불곰의 눈을 닮아 있을 것이다. 그들은 연어에 관심을 가지기보다 연어 알을 떠올리며 입맛을 쩝쩝 다실 것이 뻔하다. 그러니까 연어를 완전히 이해하고 사랑하는 방법은 연어를 옆에서 볼 줄 아는 눈을 갖는 것이다. 거기에다가 약간의 상상력이 필요하다. 알기 쉽게 말한다면 마음의 눈을 갖는 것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싶어하는 눈, 그리하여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줄 아는 눈. 상상력은 우리를 이 세상 끝까지 가보게 만드는 힘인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첫 입맞춤이 뜨겁고 달콤한 것은 그 이전의 두 사람의 입술과 입술이 맞닿기 직전까지의 상상력 때문인 것처럼. 아침 햇살을 받은 바다가 오렌지빛으로 끝없이 펼쳐져 있다. 바다 위 100m 상공에는 물수리 한 마리가 커다란 원을 그리고 있다. 그는 마치 아침이 되자 배가 출출해서 물고기 사냥을 나온 것이다. 30분 가까이 바다 표면을 샅샅이 뒤졌으나 오늘따라 그 흔한 정어리 한 마리 보이지 않는다. 물수리는 쇠갈퀴처럼 생긴 발톱으로 허공을 몇 차례 할퀴는 듯한 시늉을 해본다. 그럴수록 뱃속은 자꾸 허전해지고 날개 끝에 차가운 바람만 횡하니 감기고 만다. 물수리는 은근히 부아가 치밀어 오른다. 이맘때쯤이면 베링해의 서늘한 한류를 타고 연어떼가 이동한다는 것을 물수리는 잘 알고 있다. 연어는 다른 어느 고기보다도 살이 많고 담백해서 그가 좋아하는 물고기 중에 하나다. 연어의 연한 살을 생각하니 더욱 배가 고파진다. 그때 그의 눈에 이상한 물체 하나가 들어온다. 상어보다도 더 큰 그 물체는 빠르게 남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 그런데 그 물체의 중앙에는 밝은 광채가 나는 점이 한 개 붙어 있다. 마치 잠수함이 눈에 불을 켜고 바닷속을 달리는 것처럼 보인다. 물수리는 10m 상공으로 낮게 내려간다. 이상한 물체를 좀 더 자세히 탐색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언젠가 바다 위로 막 떠오르기 시작하는 집채만한 잠수함이 있었다. 그 잠수함이 연어떼인 줄 알고 부리를 내리꽂았다가 낭패를 당한 일도 있었기에 그는 자못 신중하게 바다를 내려다보고 있다. 날개를 많이 움직여야 하는 저공 비행이 귀찮았지만 아직 아침 식사도 하지 못한 그가 아닌가. 짐작한 대로 그가 발견한 이상한 물체는 연어떼였다. 적어도 300마리는 넘어 보였다. 물수리는 연어떼가 눈치채지 않게 약간 뒤쪽에서 거리를 두고 쫓아가야겠다고 생각한다. 그는 물속을 노려본다. 연어떼는 시속 40km쯤 되는 속도로 질서정연하게 이동을 계속하고 있다. 연어떼의 한복판에는 밝은 광채를 내는 점 하나가 아직 그대로 붙어있다. 물수리는 눈을 크게 뜨고 그 밝은 점을 내려다본다. 그것은 점이 아니었다. 그가 처음 보는 이상한 연어였다.
무리들에게 둘러싸인 그 연어는 다른 연어들과 달리 등 쪽이 온통 은빛으로 번쩍거린다. 대부분의 바닷고기들은 배 쪽은 흰색이지만 등 쪽은 검푸르다. 그 이유는 바다 위로 노출되는 등짝 부분을 바닷물 색깔로 위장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면 물고기를 멀리서 내려다보는 한심한 새들은 곧잘 속아 넘어가는 것이다. 하지만 그 위장술도 저공비행하는 물수리의 매서운 눈을 속일 수는 없다. 물수리의 눈빛은 계속 그 유별난 빛깔의 연어에게 쏠려 있다. 입안이 조금씩 군침이 감도는 것을 숨길 수 없다. 물수리는 수면 2m까지 바짝 내려간다. 맛있는 아침 식사는 이제 시간 문제다. 물수리는 양쪽 발끝에 잔뜩 힘을 준다. 그러고는 날쌔게 수면을 낚아챈다. 그의 발톱은 유별난 빛깔을 가진 연어의 살 속에 박힐 것이었다. 물수리다. 흩어져라. 갑작스러운 물수리의 공격을 받은 연어떼는 사방으로 물을 튀기며 흩어진다. 물수리는 공중으로 날아오르며 양쪽 발톱 사이에서 퍼덕거리는 묵직한 생명의 무게를 일으킨다. 그는 흡족한 마음으로 자신의 사냥감을 내려다본다. 그의 양발 사이에는 연어 한 마리가 꺼져가는 생명의 기운을 되살리기 위해 처절하게 몸부림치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그가 목표로 삼았던 찬란한 은빛의 연어가 아니라 완전한 실패의 무게였다. 자, 여기서 잠깐 쉬고 여기 나왔던 단어들을 한번 살펴보고 가볼까 봐요. 그리고 좀 화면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시 중지하고 화면의 역동성을 살리기 위해서 선생님이 과거에 알래스카에서 연어를 잡던 사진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지금 찾기가 힘들어서 일단은 지난 겨울에 갔던 LA에서 텍사스까지 갔던 여행의 영상을 틀어놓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단어를 정리하려고 그랬는데 단어가 지금 이렇게 필기 도구가 선생님이 지금 여의치 않아가지고 조금 더 읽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하여 은빛 연어는 사나운 물수리의 밥이 되는 최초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일까? 용케 살아남았다는 기쁨보다는 살아남았다는 슬픔이 오히려 그를 괴롭혔다. 왜냐하면 물수리에게 잡아먹히고만 그 연어는 강을 떠날 때부터 늘 함께 헤엄치던 두세 마리의 새우를 입에 물고 와 은빛 연어에게 말없이 건네주던 잠자리처럼 생긴 맛있는 날벌레를 잡아주기도 하던 부드러운 꼬리 지느러미로 슬슬 배로 쓰다듬어주던 그의 둘도 없는 누나였던 것이다.
누나. 은빛 연어는 혼잣말로 누나를 불러본다. 뾰족하고 날카로운 바위에 긁힌 듯이 가슴이 쓰려온다. 그때 촉촉하게 물기를 머금은 누나 연어의 목소리가 어렴풋이 들려온다. 은빛 연어야. 강에서 바다로 나온 지 1년쯤 되었을 때다. 내 몸이 은빛 비늘로 덮여 있다는 것을 아니? 내 몸이 은빛이라고? 은빛 연어가 깜짝 놀란다. 내 등은 다른 연어들처럼 검푸른 바닷물을 닮지 않았어. 은빛 연어는 그의 온몸이 은빛 비늘로 덮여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 다른 연어들처럼 그저 등이 검푸르고 배는 희겠지 하고 생각했을 뿐이다. 우리는 불행하게도 자기 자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른단다. 왜? 물고기들의 두 눈은 머리의 앞쪽에 나란히 붙어 있거든? 누나는 연어들이 자신의 모습을 다른 연어들의 입을 통해 알게 된다고 말해주었다. 그러니까 다른 연어들의 입은 자신을 비춰주는 거울인 셈이다. 그래서 연어들은 남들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입에 올리기를 좋아하는 습성을 가지게 되었는지도 모른다. 그런데 가자미는 왜 두 눈이 한쪽으로 쏠려 붙어 있는 거지? 그건 가자미가 자기 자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려고 애쓰다가 그렇게 된 거란다. 가자미의 우습게 생긴 눈을 생각하고 은빛 연어가 웃는다. 하지만 누나의 눈에는 깊은 그늘이 어른거린다. 은빛 연어야, 내 동무들이 너를 별종이라고 부르는 이유를 알겠니? 은빛 연어는 별종이라는 말의 뜻을 그때서야 조금 알 것 같았다. 그것은 뭇 연어들과 자신을 구분짓는 말이었다. 갑자기 은빛 연어는 자신이 먼 바다에 홀로 뚝 떨어져 있는 섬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 세상이라는 바다 위에 오직 혼자밖에 없다는 외로움. 외로움은 두려운 게 아니라 슬픈 것이다. 자신의 몸이 온통 은빛이라는 것을 알고 난 후부터 은빛 연어는 이런 생각이 자주 들었다. 삶이란 견딜 수 없는 것이다. 그러면 마음속에 또 다른 은빛 연어가 말했다. 삶이란 그래도 견뎌야 하는 것이다. 그는 마음속에 두 마리의 연어를 갖게 된 것이다. 어느 날 은빛 연어는 동무들에게 말했다. 내 몸의 비늘보다 마음속을 들여다봐 주렴. 가까이서 헤엄치던 한두 마리의 연어가 귀찮은 표정으로 몇 마디 물었다. 마음을 어떻게 들여다본다는 거지? 은빛 연어는 자기 말에 관심을 가지는 연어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 무척 기뻤다. 그건 말이야, 외양보다 내면을 본다는 건데. 그는 하도 오랜만에 속마음을 내비치는 때문인지 자꾸 더듬거리고 있다. 마음속에 들어있는 수많은 말들이 끊어진 사슬처럼 툭툭 질서 없이 튀어나온다. 그러니까 내면이란 건 보이지 않는, 뭐랄까?
내 말은 너무 어려워서 잘 모르겠는걸? 그들은 재미없다는 듯 등을 돌리고 바삐 먹이를 찾아 가버린다. 은빛 연어를 옆에서 보고 있던 연어들이 코웃음을 <laughs> 하고 친다. 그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니 보호받는 것을 고맙게 여겨야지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람 하면서 저희끼리 몰래 속닥거린다. 그래, 은빛 연어 때문에 우리가 적에게 제일 먼저 공격을 당할지도 모른다고. 이렇게 동무들이 비아냥대는 소리를 들으면서 은빛 연어는 몸이 화끈거린다. 사실 연어떼가 남쪽으로 이동을 시작할 때부터 은빛 연어는 대열의 한복판에서 헤엄치게 되었다. 그 결정은 턱 큰 연어가 내린 것이다. 턱 큰 연어는 연어떼의 지도자다. 그는 남들 앞에서 우쭐대기를 좋아한다. 아주 사소한 것을 말할 때에도 그는 목소리를 낮추는 법이 없다. 그가 늘 자신만한 목소리로 말을 하다가 보니까 자연스럽게 턱이 커졌고 그래서 그런 이름이 붙었다. 턱 큰 연어는 이동 준비를 마친 연어떼 앞에서 큰 턱을 앞으로 내밀며 말했다. 한눈을 팔아서는 안 된다. 뒤를 돌아보지 마라. 수면 가까이 떠올라 헤엄을 치면 안 된다. 턱 큰 연어는 연어들의 법률이다. 그리고 너, 그 큰 턱은 은빛 연어를 가리킨다. 너는 언제나 무리의 한가운데서 헤엄을 쳐야 한다. 너는 적들의 눈에 잘 띌 위험이 있는 것이다. 살아서 고향으로 들어가고 싶거든 내 말을 따르도록 하라. 그리하여 다른 연어들은 은빛 연어의 주위에서 보호벽이 되었다. 앞에도 뒤에도 왼쪽에도 오른쪽에도 위에도 아래에도 온통 연어들이었다. 그것은 은빛 연어에게 안전한 울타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캄캄한 어둠 그 자체였다. 그 후로 은빛 연어는 점점 외톨박이가 되어갔다. 수많은 연어들 중에서 그의 말상대가 되어주는 연어는 그래도 누나뿐이었다. 내 동무들은 왜 나를 따돌리지? 왜 따돌린다고 생각하니? 오히려 너를 감싸고 있잖아. 누나는 무엇이든 긍정적으로만 생각하려고 한다. 그게 은빛 연어는 답답했다. 누나는 아니다라는 단어를 모르는가? 아니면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것인가? 나는 보호받으면서 따돌림 당하는 것보다는 보호받지 않고 자유로워지고 싶거든? 자유? 누나는 자유라는 말을 듣고 눈이 휘둥그레진다. 자유라는 말은 연어들이 사용해서는 안 되는 말 중에 하나다. 반항가출, 불복종, 저항, 파괴, 놀이, 혁명 등의 단어와 함께 이 단어들을 쓰면 고향으로 돌아가 알을 낳을 수 있는 연어는 한 마리도 남지 않을 거라고 턱 큰 연어는 경고하곤 했다. 나도 자유롭게 헤엄을 치고 싶어. 바닷속을 마음껏 구경하고 싶다고. 나는 이 바다의 모든 것들을 내 눈 속에 담고 싶거든. 누나는 누가 듣지 않는지 주변을 한 바퀴 둘러본다. 물론 나는 너를 이해할 수 있단다. 하지만 누나는 언제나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한다. 그건 모두 다 너를 위해서야. 너는 참을 줄도 알아야 한단다. 그래야 나중에 커서 훌륭한 연어가 되지. 은빛 연어는 답답해서 아가미가 터질 것 같다. 나는 내가 참 걱정스러워. 그러나 은빛 연어는 누나가 훨씬 더 걱정스럽게 여겨진다. 그래서 그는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이다. 누나는 늘 걱정만 하는 존재다. 누나는 왜 나를 옆에서 보지 못할까. 불곰과 물소리가 위에서 물고기를 내려다보듯이 누나도 나를 위에서 보려고 한다. 또한 누나는 걱정하는 척하면서 간섭하려고 든다. 간섭하는 게 사랑의 표시라도 되는 듯이. 누나는 사랑이 간섭이 아니라는 것을 모른다. 오히려 묵묵히 바라보거나 나란히 헤엄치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정말 누나는 모르는 것이다. 그럴 때마다 은빛 연어는 동무들로부터 멀리 떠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떠나자 하고 은빛 연어가 생각을 하면 떠나서는 안 돼 하고 마음속에 또 다른 은빛 연어가 그를 붙잡는 것이었다. 은빛 연어는 머릿속에서 수없이 떠났지만 실제로는 한 번도 떠나지 못하였다. 사실 그의 마음을 붙잡고 있는 것은 누나인지도 모른다. 은빛 연어 대신에 물소리의 밥이 되고 만 누나 연어. 누나가 은빛 연어에게 마지막으로 남기고 간 선물은 이 세상에서 끝까지 살아남아야 한다는 것인지도 모른다. 자, 똑같은 책이라면 아마 너희들도 여기가 26쪽일 거라고 생각이 돼. 선생님이 지금 26쪽까지 낭송했고요. 이 정도면 1시간 분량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 그리고 선생님의 영상도 여기서 멈췄습니다. 지금 맨 마지막에 있는 영상이 빅밴드라고 하는 텍사스에 있는 국립공원인데 사실 연어에 알맞는, 근데 연어인데 황량한 광야에서 떠도는 김봉영의 모습이 나와서 조금 안 됐네요. 어찌됐든 선생님이 오늘의 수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